여행과 용접, 두 가지 쓰임새의 휴대용 제품 4종을 비교합니다. 가성비 넘치는 제품들을 꼼꼼하게 살펴보는 리뷰입니다. 5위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슬림하고 휴대하기 좋은 스카이케어 미니 전기면도기를 만나보세요. C타입 충전으로 편리하고 세련된 시크릿 블랙 디자인과 파우치 세트 구성까지 완벽합니다. 지금 바로 놀라운 53% 할인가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조아스 티타늄 코팅 3중날 방수 전기면도기로 부드럽고 깔끔한 면도를 경험하세요. 블랙 골드 디자인의 JS-7100 모델은 세련됨을 더합니다. 뛰어난 절삭력과 방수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빈슨메시프 태슬 파라솔 베이지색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8% 할인으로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줄 타프, 그늘막을 43,720원에 득템할 기회입니다. 햇볕 아래에서도 쾌적한 휴식을 즐겨보세요. 2위입니다. 비브르 헤어드라이어로 찰랑이는 머릿결을 경험하세요. BLDC 모터와 음이온 기술로 모발 손상 없이 빠르게 건조합니다. 지금 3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용접 작업의 안전을 책임지는 오토스 목보호대. 튼튼하게 목을 보호하고 스패터 걱정 없이 편안하게 작업하세요. 지금 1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